어제 국회 입법조사처가 한덕수 총리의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 지명은 위헌이라고 유권 해석했습니다. 당연하고 상식적인 해석입니다. 한덕수 총리의 헌법재판관 지명이 정당성 없다는 사실이 재확인됐습니다. 이완규 처장은 내란 직후 안가회동 참석자로 자격이 없습니다. 절차도 엉망이었습니다. 고위공직자 인사검증 통상 한 달이 걸리는 것과 다르게 이완규 처장은 이틀도 소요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한덕수 총리는 공수처가 임명 제청한 검사의 임명을 7개월째 미루고 내란 상설특검 후보자 추천 의뢰는 4개월이 다 되도록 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란 동조 행위는 정광석화인데 내란 수사는 철벽 방어하고 있으니 내란 수괴 대행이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것입니다. 총리가 말한 합리와 상식의 시대가 내란 옹호 시대를 말하는 것입니까? 한덕수 총리의 오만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반하는 선택적 권한 행사를 국민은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정치적 야심에 빠져 대한민국의 역사를 퇴행시키고 헌법 수호 책무를 저버리고 헌법 파괴를 주도하는 것을 좌시할 수 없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당장 헌법재판관 지명을 철회하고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한 권한 대행의 소임을 다하십시오.